제압되었습니다.
가소로운 것들 상어밥을 만들어주지.
잡았는데 이거?
학살 중입니다.
아, 이제 슬슬 본캐 돌려야 되는데. 이거 본캐인데, 이게 본캐인데 부캐가 점수가 더 높아서 부캐를 본캐라고 부르는 중? 이것도 근데 점수 많이 올랐어 생각보다. 이거 휴면강등 당하고 나서 다이아 1까지 내려갔던 건데 솔직히 좀 놀면서 했거든요? 근데 400점까지 갔다가 또 떨어졌는데 이것도 점수 많이 올렸지. 근데 님들아, 내가 웬만하면 한 판 더 하고 가고 싶은데 진짜 너무 졸리다. 진짜 딱 10분 되면 갈게요. 아! 이거 다치되거나 갱플 밴당하면 갑니다. 아, 진짜 아직 마지막 희망이 남아있어. 갱플이 밴될지도. 아! 이거 뒤에 뭐 있다 이거.
이런 건 백분, 내 영혼은 그대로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심판의 날이 다가온다.
왜 먼저 들어가, 야 이씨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여기 있을 수도 있는데?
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
퍼스트 블러드.
쓰레기 같은 놈.
뭐 하세요?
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 금화를 내놔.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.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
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 타올라라. 화약맛 봐라.
왜 정글에서 해?
학살자의 부디 매달아 버려라.
아니 왜 정글에서 하냐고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버러지들. 안 될 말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차없이 처단하마.
아니 그래 됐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존잘입니다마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.
금화를 내놓아. 돌아오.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그래 bottom은 숨만 쉬어. 얘 라이즈 처음 하나봐. 이상한데 좀?
말은 필요 없다. 몸으로 보여주마.
아이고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화약통이다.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. 금화를 내놓아. 천천히 죽여주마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버러지들.
제압되었습니다.
가소로운 것들 상어밥을 만들어주지.
잡았는데 이거?
학살 중입니다.
잡았죠?
학살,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. 금화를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
bottom아 그만 좀 터져봐. 아니 top 자력으로 개 털고 있는데.
버러지들, 또 간다.
학살 중입니다.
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. 이 맛이야. 이런 건 백분, 내 영혼은 그대로다.
와든가?
서 돌아온다.
경찰한테 꼭 쳐야겠어.
자비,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 학살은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에코.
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
아, 심파자야 이 새끼야.
금화를 내놓아.
제압되었습니다. 트리플 킬!
심파자라 Q만 날려도 좋아 죽을 텐데 그냥? 좋아 죽을 텐데? 너 거리 조절 좀 잘하는구나. 너무 짧아 거리가.
한결났군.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
신발을 사올걸. 못 샀지. 까비.
바다에
아, 근데 나 왜 사려야 돼? 어? 정글님, <laughs> 아니 저 솔킬 4번 땄는데 왜 사려야 돼요? 아니 그냥 유리한 쪽에서 하면 안 돼? 굉장히 답답하네 이거.
화약통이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
쓰레기 같은 놈.
아, 뭐야 이게. 왜 사려야 되는지 모르겠네.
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.
라이즈 너 방풀이지?
가차없이 처단하마.
아니 라이즈 너 방풀이지? 아니 저거를 저렇게 나와서 밀고 간다고? 두려웠을 텐데.
또 간다. 난
형처럼 믿는 법이 없지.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.
Q 빠졌어.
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.
근데 5명이거든?
이것 좀 봐라. 내가 없을 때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 있어!
와, 피 4 남았어. 장난 아니야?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, 이거 top 봐줬어야 되는 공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금화를 내놓아. 바다나 인간이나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이게 드레이븐 있는 쪽에서 하면 안 되겠다. 야, 이코어가 떴어. 미쳤네.
눈물바다가 먼지 퍼져주지. 쓰레기 같은 몸. 타올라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화약통이다. 말은 필요 없다. 몸으로 보여주마.
더 강해져서 발에 날개를 달아주지. 천천히 죽여주마. 버러지들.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. 쓰레기 같은 놈.
2, 8. 내가 붙어줬어야 돼, 설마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. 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.
안전이 제일이지.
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비에고에 왜 혼자 들어가?
돌아왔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타올라라.
와우, 대박.
털어주다.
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비에고가 잘 컸는데, 아, 비에고가 이상한 짓 했어, 혼자서.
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.
야, 이건 뭐냐. 13레벨까지 100% 100%.
또 간다. 심연으로 고이 보내드리지. 쓰레기. 화약통이다. 화약 맛 좀 봐라. 일지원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 이제 포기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참 게임에 어이가 없구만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심판의 날이 다가온다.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 화약통이다.
아야, 아야.
너 한결났군. 학살은 계속된다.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
뭐해, 너네? 이거 안, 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또 간다. 비비린내가 복수를 선사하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모여라.
마무리.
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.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800원을 어떻게 벌지? 800원 벌어야 되나?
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. 화약통이다. 또 간다.
학살 중입니다.
그렇게 쉽게는 안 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말은 필요 없다.
400원 남.
몸으로 보여주마. 이 맛이야.
이겨보자.
천천히 죽여주마.
아니, 에코 메자이는 좀 괜찮은데?
타올라라.
근데 이게 갱플랭크가 은근히 불멸의 철갑공 쉴드를 못 뚫더라고?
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.
그래서 독사의 송곳니가 꼭 있어야 됨.
화약통이다. 화약통이다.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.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. 화약맛 좀 봐라. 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. 금화를 내놓아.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
아, 이거 내가 아예 사이드를 못 가니까 답답한데 게임이 너무?
이런 건 백보지. 내 영혼을
제압되었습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.
밤낮 좀 돌려서 오도록 하지 못할 것 같아요. 갑니다.
I'm alone, I'm a broken home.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. I'm letting.